그 본청은 국회 경내 안을 말씀하시는 거죠?
본청은 이제 그 의사, 어, 의사당, 예, 그러니까 어, 딱 정면으로 바라봤을 때 본청이 있지 않습니까?
의사당 그 외, 외곽. 예.
국회의사당, 그러니까 회의실, 본회의, 본청 회의실이 있는 거, 어, 예, 그 건물을 본청이라 그러고, 그 다음에 외곽이라는 것은 울타리,
예, 건물. 예. 예. 그러니까 국가 경내 안을 말씀하시는 거죠? 투입이.
수방사요?
아니요. 질문의 내용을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국회에 이백팔십 명만을 보내는 것으로 하였는데요. 증인의 공소장 기재에 의하면, 증인의 공소장의 기재에 의하면 특전사가 약 사백육십이 명, 수방사가 이백십이 명 정도 투입이 됐습니다. 어, 대통령이 지시한 병력보다 많은데 이렇게 많은 인원이 투입된 이유가 뭔가요?
아, 그거는 저기 어, 본청의 질서 유지를 위해서 최초 투입된 특전사 병력은 이백팔십 명이 맞습니다.
예.
그 이백팔십 명 맞는데 그 이백팔십 명으로 질서 유지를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이 적어, 이 병력이 상대적으로 너무 적어서 특전사령관하고 얘기하면서 추가적으로 더 가용한 병력이 있냐 그러니까 한 백팔십 명, 이백 명이 좀 안 되는 백팔십 명 정도 가용하다 그래갖고 그러면 그 인원을 혹시 모르니까 좀 추가로 좀 보내면 안 되겠냐 그래, 그래서 이제 추가로 보내겠다고 해가지고 보냈으면 좋겠다고 특전사 사령관의 의견을 듣고 해서 그 추가로 이제 들어오는 걸 했습니다. 했는데 이게 그 병력이 추가로 들어온 시간이 거의 해제 시간, 그 계엄 해제 시간하고 맞물려 버렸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 그 제대로 역할을 못하고, 어, 질서 유지 임무 수행을 제대로 못하고, 어, 임무가 종료된 것으로 알고 있고요. 수방사는 원래 이제 본청에 그 이 들어가서 질서 유지하는 것은 특전사가 임무 수행하지만 외곽에서 본청 외곽에서 이제 임, 대기하면서 임무 지원을 하는 것은 이제 수방사 역할이었는데 수방사가 이백십이 명이지만 실제로 들어와서 안에 경내에 들어온 거는 오십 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는 다 바깥에서 대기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수방사 병력은 실제로 투입된 인원은 오십 명밖에 안 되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본청 질서 유지를 위해서, 어, 투입된 인원은 대통령께서 최초 지시하신 이백팔십 명이 그 거의 주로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예. 그 본청은 국회 경내 안을 말씀하시는 거죠?
본청은 이제 그 의사, 어, 의사당, 예, 그러니까 어, 딱 정면으로 바라봤을 때 본청이 있지 않습니까?
의사당 그 외, 외곽. 예.
국회의사당, 그러니까 회의실, 본회의, 본청 회의실이 있는 거, 어, 예, 그 건물을 본청이라 그러고, 그 다음에 외곽이라는 것은 울타리, 울타리를 외곽이라고 그럽니다.
예, 건물. 예. 예. 그러니까 국가 경내 안을 말씀하시는 거죠? 투입이.
수방사요?
아니요. 그냥 병력 투입이라는 그 개념이.
특전사 이백팔십 명은 본청 내부에 들어가서 질서 유지를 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수방사는 울타리를 연해서 이게 저기가 본청을 주변으로 해서 이렇게 좀 그 어, 지원을 하는 걸로 했는데 실제로 투입이 제대로 안 돼갖고 오십 명밖에 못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그냥 대기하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나머지 백오십 명, 백육십 명 정도는 아예 그, 그 외곽, 그러니까 울타리 바깥에서 대기를 했습니다.
예. 이건 추후에 지금 질문의 내용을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뉴스 등에서 대통령이 국회를 봉쇄하기 위해 군 병력과 경찰 인력을 투입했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증인은 작전부 내에서 오랫동안 근무를 해서 잘 알 텐데요. 국회를 봉쇄하고 국회 의결을 막고자 했다면 최소한 어느 정도 규모의 병력이 필요합니까?
그게 이제 그렇게 판단을 하려고 그러면 개략적으로 이제 울타리, 그러니까 국회 울타리 길이를 어느 정도 알아야 되는데 제가 알기로는 한 삼, 사 킬로미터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정확하진 않습니다. 근데 삼, 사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봤을 때 삼 킬로미터라고만 해도 봉쇄라고 하면 그야말로 손에 손잡고 틀어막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일 미터 간격으로 병력을 배치해야 됩니다. 그러면 삼 킬로미터를 일 미터 간격으로 하면 삼천 명이 소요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에 국회 출입문이 스무 개입니다. 그러면 스무 개의 최소한 출입문은 아무리 못해도 백 명은 투입을 해야 이게 몰리는 인원이 많이 몰리기 때문에 그럼 한 이천 명. 다시 말해서 울타리 봉쇄만 하더라도 오천 명은 소요된다는 결론이고요. 그리고 내부에 이제 방금 말씀드린 본청, 그 회의실이 있는 본청이라든지 국회의사, 어, 국회의사당 본청, 그 다음에 이제 의원회관이라든지 이런 건물까지 다 봉쇄를 하려고 그러면 내부에도 한 이삼천 명 정도는 있어야 제대로 봉쇄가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보면, 어, 외곽과 내부까지 하면 칠천 명 내지 팔천 명 정도 투입이 돼야 국회 봉쇄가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저는 판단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사백십팔 차 국회 국방위원회 진술과 그때 국회 내란 국조특위에서 당시 출동한 특전사령관, 수방사령관, 일공수여단장, 칠공칠 부대장 등은 지휘관들이 일관되게 국회에 투입한 병력이 실탄을 휴대한 사실이 전혀 없다라고 진술하고 있는데요. 출동한 부대가 실탄을 휴대한 바 없죠?
예, 개인 휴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대-, 애당초 대통령께서 지침을 개인 지급하지 말고 개인 휴대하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다 일괄적으로 그렇게 통일을 했고요.
예.
근데 이게 자꾸 헷갈리는 게 뭐냐면 군 부대가 출동을 하게 되면요, 기본적으로 개인 학위하고 실탄을 휴대하는 건 기본입니다. 근데 개인 학위는 놔두고라도 실탄을 휴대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어떻게 하느냐 하면 실탄을 휴대하는 것은 개인에게 실탄을 지급해서 개인이 휴대하는 방안이 있고요. 또 하나는 어, 대대급이나 대급의 대급에서 통합 보관을 하고 있다가 필요할 때 지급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안전 문제 때문에 개인에게 지급하지 않고 통합 보관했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자꾸 이제 언론에서도 왜 실탄 가져갔는데 어, 안 가져갔다 그러냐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가져가긴 가져갔죠. 그런데 통합 보관했다는 겁니다. 통합 보관해서 대대급이나 대급이 그 통합 보관한 상태에서 휴대를 한 것이죠. 그런 차이가 있다.
개인이, 개인이 휴대한 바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개인 휴대 안 한 것은 안전 때문에 안 한 겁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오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푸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오월 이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두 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